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 뉴스를 읽어주는 박팀장입니다. 오늘은 공공재개발 후보지 중 청량리 6구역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려볼까 합니다. 청량리 전반적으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청량리 6구역 같은 경우는 일반 재개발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근데 왜 오늘 이렇게 설명드리냐면 조합까지 설립이 됐는데 조합장이 구속이 됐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인터넷 찾아보니까. 그리고 임원들이 7월 29일 해임안이 통과가 됐습니다. 다만 그게 뭐 구청에 뭐 제출할 서류들이 있는데 그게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뭐 조합에 관련된 사람들이 알고 있겠죠. 그런 부분이 있어서 시간이 좀 지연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거기 관계자분들이 8월 달에 공공재개발 그 합동설명회 할 때 참석을 했다는 얘기가 인터넷 찾아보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고고파로 이제 일반 재개발을 갈 것인지 아니면 속도가 빠른 공공재개발을 갈 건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면 상황에서 청량리 이제 전반적인 설명드리면서 얼마나 이 동네가 가치가 있는지 그 설명드리면서 가격들도 한번 비교해 드릴게요. 들어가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공재개발 후보지입니다. 후보지 이제 20개 구역 중 이제 49개 구역을 지금 검토 대상이라고 했습니다. 9월 28일 날이요. 서울 내 4만 가구 추가 공급한다는 게 국토부 보도자료가 있습니다. 제가 전에도 설명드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건 빠르게 그냥 지나갈게요. 궁금하신 분들은 그 전에 올렸던 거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11월 4일까지 공모기간이 있고요. 이거는 기존 구역은 이번 12월 달에 발표하고 신규는 내년 3월 달에 발표를 하게 됩니다. 속도는 상당히 빠릅니다. 바로 하게 되면 조합 설립되고 바로 시행되기 때문에 아파트를 4년에서 5년 안에 받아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쪼개기가 이제 시행할 수 있기 때문에 공모 공고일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 아직 이제 계획인데 아마 지정될 확률이 높지만 이런 거 여기 때문에 성북 1구역 같은 게 다툼이 좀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그 전에도 한번 올렸죠. 이런 건 뭐 이주 단계에서 주민 갈등도 완화시켜 줍니다. 왜 관리처분시 분담 확정시키고 뭐 이주비나 이런 것도 확실히 이제 합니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제가 제일 강조했던 부분이 이겁니다. 공공재개발에서 한번 떨어진다고 해서 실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가로주택 정비사업은 1차 공모하고 이번에 2차 또 공모를 하게 됩니다. 여기서 떨어지면 그 전에 또 하고 나서 이게 시험사업이 안정화된다면 수도권으로 가고 수도권이 끝나면 지방으로 갈 확률이 높기 때문에 계속 시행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럼 청량리 뉴타운에서 한번 전반적으로 한번 간단하게 설명드려볼까 합니다.
지금 현재 청량리 지금 6구역 같은 경우는 고려대역에서 가깝습니다. 도보 10분 거리 안에 있고요. 여기가 제기 6구역입니다. 이거는 이제 SK건설이 이제 저기 됐다고 하더라고요. 7구역 같은 경우는 이제 관리 처분 이가 나고 지금 이저 이제 철거 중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는 지금 그냥 살 수도 있어요. 프리미엄이 한 5억에서 6억 정도 제가 예상하는데 더 올랐는지 모르겠어요. 8구역은 좀 더 빠르고요. 지금 제일 느린 게 여기입니다. 뭐 제기 역도 있는데 여기보다 여기 좀 빠릅니다. 청량리역 쪽에서는 지금 엄청난 노선들이 들어오죠. 일단은 GTX C 노선, 그 다음에 B 노선, 그리고 일단 분당선이 있고요. 경의중앙선 있고 1호선 있고 분당선 있고 KTX 있고, 그 다음에 나중에 들어올 게 저기 강북 횡단선, 그 다음에 면목선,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홍릉 바이오 아시죠? 이쪽부터 제가 설명드릴 거고요. 밑으로 내려가면 여기 전농동입니다. 전농동에 나중에 대표 도서관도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많은 걸 다 이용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 근처에 보게 되면은 동부 간선도로가 있습니다. 이게 또 나중에 지하화하기 때문에 다 쾌적한 주거환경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고려대까지 한 8분 거리가 됩니다. 여기서요. 그리고 도보로 한 20분 거리에 청량리에 갈 수 있어요. 여기 나오면은 버스가 있습니다. 이렇게 가셔도 되고요. 걸어서는 이렇게도 다닐 수 있습니다. 뭐 어느 쪽으로 다닐 수가 있어요. 아마 여기 그 농수산물 시장이 이쪽에서 일단은 뭐 물건도 사기는 워낙 싸니까 그런 부분 퀄리티는 있습니다. 지금 이쪽은 이제 재개발 때문에 좀 활성화가 되지 않았지만 이쪽에 이제 먹거리가 상당히 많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린 홍릉 바이오, 홍릉 메디컬 러스트 저기 조성 계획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 한번 참고하시길 바라고요. 가까운 거리에 다 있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대표 도서관이 들어옵니다. 여기 엄청난 면적이죠. 거의 보시게 되면 거의 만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완전히 복합 문화공간으로 이제 조성되는 겁니다. 이건 전농에서 가깝습니다. 청량 뒤쪽에 있는 겁니다. 향후에 아까 말씀드린 동부간선도로가 지하로 이제 바뀝니다. 쾌적한 주거환경을 누릴 수가 있죠. 자, KTX 청량리역이 지금 운행 중이고요. 보시게 되면 아까 말씀 GTX C 노선과 B 노선이 이렇게 지나갑니다. 청량리역의 삼성역까지 한 정거장입니다. C 노선 이용하게 되면요. 자, 6호선, 아니요, 분당선을 타가지고요. 청량리역에서 강남구청까지 자, 18분이면 갑니다. 뭐, 그러면 선릉에는 20분에 갈 수 있죠. 강남에 20분 거리에 있습니다. 청량리역에서. 어마어마합니다. 자, 1호선을 타서 사대문, 이제 광화문 쪽으로 나가는 걸 보게 되면요. 동대문 많이 다니잖아요. 8분, 종로상가 12분, 시청 16분, 서울역 19분입니다. 그럼 용산을 이렇게 1호선 탈 수 있지만은, 자, 경의중앙선을 타가지고 20분 거리에 이렇게 용산을 갈 수가 있습니다. 1호선 타도 되고요. 그러니까 그만큼 장점이 있습니다. 바로 여기 그 청량리역을 지나가지 않지만 동부경전철을 이용해서, 자, 한정거장만 가게 되면은 제기동역에서 이렇게 가서 저기 위로도 올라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말해서 노원 쪽 있잖아요. 강북 쪽으로 이렇게 다니기 편하고, 왕십리역은 뭐 굳이 이거 안 타고 그냥 위에 것 이제 저희 분당선을 타면 되지만은 이렇게 다닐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고려대역에서 이렇게 6호선을 이렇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자, 강북 횡단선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제 그동안 이제 유튜브 하면서 이건 몇 번 나왔던 건데요. 청량리에서 이렇게 홍릉 쪽으로 지나가지고요, 이렇게 목동 쪽으로 가는 겁니다. 이것도 향후 이제 좀 시간이 좀 걸리지만 들어올 예정입니다. 그리고 면목선이 있습니다. 청량리에 출발을 해서요. 일단 이제 이쪽 중랑구 쪽으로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청량리역에서는요, 웬만한 지역을 다 갑니다. 그만큼 장점이 있는 노선이기 때문에 그래서 청량리 뉴타운이 많이 핫했고요. 최근에 거기 아파트, 뭐 오피스텔, 상가 분양할 때도 완전 완판 났습니다. 금액들도 상당해서 상가 1층이 평당 1억 정도 됐는데도 그냥 첫날 바로 끝났습니다. 그만큼 관심도가 있는 지역이 청량리입니다. 자, 동대문구잖아요, 청량리가. 자, 재개발 지역들을 보게 되면 청량리 재정비 촉진지구 거기 안에 들어와 있는 거고요. 동부권 이제 생활의 중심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바로 이제 청량리 뒤쪽에 있는 겁니다. 전동 답십리 재정비 촉진지구가 있습니다. 바로 청량리 인접한 부도심이죠. 자, 이문동 휘경동은 좀 위쪽으로 저기 그 가는 쪽입니다. 저기 경희대 쪽 라인인데 거기도 재정비 촉진지구가 이렇게 해서 17,500세대 정도가 주택 건립 계획 중입니다. 그리고 전동 도시 환경정비사업도 있고요. 이만큼 가치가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중에 제일 중심이 되는 것은 청량리 재정비 촉진지구입니다. 그 안에 있는 게 청량리 6구역이고요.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청량리 6구역이 2008년 11월 13일 정비계획 지정했는데 2019년에 조합이 설립이 됐습니다. 그런데 2020년 7월 29일 날 조합장 및 임원 해임안이 통과됐습니다. 다만 이게 뭐 언제까지 제출을 해야 된다고 하는데 뭐 법원에서 기각이 났어요. 이거 해임안 좀 어떻게 해달라고 하는데 그게 안 됐고요. 근데 이게 그 내용을 찾아보니까 뭐 그거 어디다 이제 구청에 제출해야 되는데 그게 제출이 안 됐다는 얘기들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통과될 수도 있겠죠, 이게. 근데 그만큼 시간이 좀 많이 걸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해임안 구청 제출 안 됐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래서 이번에 그 합동 설명회 할 때 공공재개발 설명에 참여했다는 내용이 있어요. 인터넷 뉴스를 찾아보면. 그래서 거기도 고민하는 게 일반 재개발로 고급화로 갈 것이냐. 왜냐면 공공이 좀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런 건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시간이 지지부진하다면 우리 조합에 계신 분들 그동안 돈이 나가는 얼마나 피해를 못 봅니까? 근데 이게 속도 빠른 공공재개발 하게 되면 이번 바로 겨울 11월 달에 12월 달에 지정을 해서 바로 하고 어차피 이제 50% 동의만 있으면 되니까 여기 설립이 돼 있잖아요. 조합이 있으니까 50% 동의만 되면 바로 일사천리가 되는 겁니다. 그럼 5년 안에 받아볼 수 있는 거예요, 아파트를. 근데 다시 이제 조합장 해야 되고 임원도 이제 다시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시간이 좀 걸릴 수가 있습니다. 사업 이게 그러니까 우리가 재개발을 보면 처음에 중요한 정비구역 지정이 되잖아요. 그 다음에 또 한 단계 넘어에 추진위에 또 구성을 해야 됩니다. 거기도 또 잡음이 많습니다. 또 창립 통일을 해야 돼요.
거기까지만 가도 금액이 많이 올라요. 창립총회에서 해가 조합 설립되면 75% 동의를 받아야 되거든요. 거기 해야지 이제 재개발에서 50%가 넘는 겁니다. 이건 50% 넘었는데 이제 조합장과 이게 구속이 됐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좀 시간이 걸릴 수는 있어요. 이제 반이 통과됐다고 얘기한 겁니다. 사업시행 인가가 이제 지나야 되는데 아직 그게 되려면 좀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전반적으로 거기 그 일반 여기 청량 재개발 뉴타운에 설명드리면서 금방 들으신 것처럼 엄청난 노선들이 생기고 주변에 이렇게 가치가 계속 높아질 거예요. 그만큼 먹거리가 상당히 많습니다. 근데 그게 이렇게 진행이 될 건가 아니면 속도 빠른 재개발도 있지 않을까, 공공재개발. 그래서 겸사겸사해서 오늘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자, 청량리 6구역은 조합원 수가 699명이고요. 그동안 나왔던 게 1501세대입니다. 지상 16층에서 19개 동이 됐어요. 재개발 아까 말씀드린 갈 확률이 높으나 그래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자, 최근에 이제 입주한 아파트 이제 가격들을 보드리면 이게 전농동입니다. 저 청량리 이제 뒤쪽에 있는 거예요. 2년 정도 됐는데 지금 4,500입니다. 전농동이 이렇게 갈지는 저는 꿈에도 몰랐습니다. 그 지역을 제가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어우, 생각 외에요. 그만큼 많이 금액들이 높습니다. 그만큼 이제 청량리 그 역에 대한 그 부가가치가 높아진 겁니다. 자, 래미안 크레시티가 4,000 정도 가요. 그러니까 못해도 4,000원 넘는 겁니다. 이건 6년 됐잖아요. 그러면 최근에 여기 청량리역 근처는 아니지만 얼마 전에 분양했던 그 제기역이 바로 옆에 있는 용두 래미안 엘리니티를 설명드리면은 여기는 그 분양가가 아니에요. 분양가가. 아니, 분양가 상한제가 아니라서 그러다 보니까 이게 좀 가격들이 좀 높은 편이었지만 고려대역에서 가깝습니다. 아니, 있잖아요. 고려대에서 가깝습니다. 거기 공대에서 가까운데, 자, 여기가 보게 되면 그 청약 가점이 어떻게 나왔나? 최저가 낮은 게 60점 기본이 넘고요. 뭐 좀 타입이 좀 딸린 거는 51점까지 있어요. 그러니까 55점에서 60점이 돼야지 청약에서 당첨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 그만큼 높았어요. 인기도 좋았고. 근데 거기서 이제 전철역이 제기역과 신설동이 딱 중간 사이였거든요. 한 10분 거리 정도 거리가 돼요. 근데 여기 청량리역에서 뭐 도보로 20분이고 고려대역이 이제 10분이거든요. 청량리역을 이제 걸어서 이제 다닐 수가 있는 겁니다. 뭐 버스 타면 더 가깝습니다. 근데 점수가 높으면 굳이 이건 공공재개발 안 해도 돼요. 좋은 거 요즘 분양가 상한제니까 그걸 받으시면 되는데, 여기 같은 게 그런 상황이 아니고 내가 만약 공공재개발 가던 일반 재개발 가더라도 시간이 좀 더 걸립니다. 이거 어떻게 될지 몰라요. 시간이라는 것은. 근데 공공으로 갈 수도 있다는 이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두 가지는 어차피 됩니다. 그 근처에 지금 다 하고 있기 때문에 바로 옆에 조그만 재기 6구역도 이제 들어가는데요. 이런 부분이 있으니까 그래서 제가 한번 설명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청량리에서 좀 궁금하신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 전에 이렇게 댓글 나와서 이번 청량리 6구역 한번 공공재개발 설명드린 김에 제가 전체적으로 한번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자, 청량리 7구역 같은 경우는 지금 이주 및 뭐 철거 중입니다. 프리미엄이 한 5억에서 6억인데 조금 더 올랐을 수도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 59타입과 84타입이 평당가 이렇게 나왔어요. 조합원 분양가입니다. 이렇게 나왔는데 뭐 추가 분담금 이렇게 프리미엄을 주고 추가 분담금을 주더라도 아까 말씀드린 전농동에 비해서는 금액들이 몇억 정도는 남습니다. 청량리 7구역 이래요. 그러면은 청량 6구역 이보다 조금 더 저렴하거든요. 자, 청량 6구역은 지금 예상가예요. 조합 예상가인데 이게 변경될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지금 여기는 1300이잖아요. 지금 여기 같은 경우 제가 대략적으로 한 1700, 1800 정도. 일반 예상 분양가는 이 정도 되는데 요거는 큰 차이가 없을 것 같아요. 나중에 시간이 더 많이 지나면 올라갈 수는 있습니다. 근데 일반 예상 분양가는 좀 더 올라갈 것 같아요. 시간 좀 이제 단 제가 이걸 계산한 건 뭘로 계산했냐면 분양가 상한제로 제 나름대로 계산을 해본 거예요. 왜냐면 보통 주변 시세에 비해서 한 70에서 80% 분양을 하기 때문에 일반 예상 분양가도 이렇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청약 가점이 너무 굳이 이렇게 안 하셔도 됩니다. 이해하시겠죠? 단 그게 좀 주택을 가지고 있거나 청약 가점이 낮으면 이렇게 공공재개발 또는 이렇게 사셔가지고 후에 아파트를 신축 아파트, 그것도 청량리 뉴타운에 고급 아파트를 이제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둘 중에 하나는 어떻게 시행될 거예요. 어떤 형태로 갈지는 제가 조합이 아니기 때문에 그쪽에 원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내용을 좀 알 수는 없어요. 근데 전반적인 이제 바운더리를 한번 설명드리면서 청량리 뉴타운이 왜 이렇게 관심이 많은지 그것까지 한번 설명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다고 하면은 구독과 좋아요 눌렀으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나은 부동산 뉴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서 정말 감사합니다.